말을 하더라고요. 아, 나는 여기 특수학교보단 일반 학교에 더 잘 어울린다 하면서 일반 학교로 가는 친구들이 있어요. 친구가 가면 또 6개월 후에 다시 돌아와요.
자, 우리 용덕쌤이랑 얘기 나누고 있는데, 용덕쌤 이제 우리 특수교육이 조금 더 이렇게 포괄적으로 크게 얘기를 좀 나눠보고 싶은데, 특수교육을 하면 얘기할 때 지금 우리가 오늘 계속 얘기했던 특수학급이 있고 또 특수학교 이렇게 구분이 되어져 있잖아요. 용덕쌤은 특수교육의 이 현행 두 가지 어떤 크게 보면 이 두 가지 구분에 대해서 어떻게 좀 생각을 하시는지?
네, 뭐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뭐 특수학급은 어쨌거나 우리가 일반 학교에는 일반 학급이 기본적으로 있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경우에 따라서 특수학급이 있는 학교가 있는데, 특수학급은 어쨌거나 아까 계속 우리가 얘기했던 것처럼 그러니까 장애학생과 비장애학생의 통합교육을 지원하기 위해서 있는 별도의 학급인 거고, 특수학교는 이제 장애학생들만 이제 다니는 이제 별도의 학교인 건데, 이게 이거 두 개를 굳이 구분을 하자면 특수학급은 이제 통합교육을 하고 있는 통합환경 시스템이고, 특수학교는 이제 분리교육을 하고 있는 분리환경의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우리 학생들이 어쨌거나 특수학교를 갈 것인가 학급을 갈 것인가를 결정을 할 때는 그 당사자와 이제 부모가 이제 결정을 해서 가는데, 우리가 통합교육이 추세라고는 하지만 그렇다고 통합교육을 하고 있는 특수학급이 좋고 그렇지 못한 특수학급이 나쁘다라고는 얘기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장애를 가지고 있는 학생의 특성과 이제 상황에 따라서 이 아이한테 더 적합한 교육 환경이 있기 때문인 거죠.
어떤 학생들이 그럼 특수학급에 가는 편이고 어떤 학생들이 특수학교를 선택하는 편이에요?
저희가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다른 사람들이 생각을 하기는 장애가 좀 뭐 심하다고 생각을 하면 이제 특수학교로 가고, 그렇지 않고 덜 심하다고 생각하면 학급으로 오기는 하는데, 또 그게 또 그렇게 딱 정해지지는 않았어요. 근데 저희가 사실 그런 걸 구분을 하면 안 되죠. 이제 특수학교는 어떤 애가 가야 되고 학급에는 어떤 애가 가야 된다라고 얘기하기는 조금, 네, 그렇습니다.
특수학교 갔을 때 좀 뭔가 뭐지? 하는 그런 에피소드가 있거든요. 장애를 가지고 있던 친구들이 특수학교에 뭐 10년 이상 다닌 친구들도 있었어요. 아니면 일반 학교 다니다가 뭐 특수학교로 온 친구들도 있는데 그 친구들 중에 이제 몇 명이 말을 하더라고요. 아, 나는 여기 특수학교보단 일반 학교에 더 잘 어울린다 하면서 일반 학교로 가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사실 그게 굉장히 저한테는 뭐 저는 일반 학교 다니다가 특수학교로 갔으니까 그게 굉장히 낯설게 느껴지더라고요.
일반 학교 별거 없는데 약간.
네, 뭐가 저렇게까지 가고 싶을까? 근데 또 그 사람이 원하는 거니까 뭐 그래 그럴 수 있지 하고 이제 그 친구가 가면 또 6개월 후에 다시 돌아와요. 힘들어서. 이런 뭔가 리턴이라고 하죠. 이거에 대해 혹시 어떻게 생각하세요, 선생님은?
저도 그런 경우를 보기는 봤어요. 우리가 장애를 가지고 장애가 심하니까 특수학교를 가야 돼, 장애가 심하지 않으니까 너는 학급을 가야 돼라고 이제 잘못된 기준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 아이한테 맞는 상황이 교육 환경이 특수학교였던 건데, 이제 그런 약간 잘못된 이제 조언과 <laughs> 욕심으로 인해서 이제 일반 학교 와서 고생을 한 거죠.
네.
네, 근데 아이들마다 다 케이스는 다른 것 같아요, 상황은.
맞아요, 맞아요.
저는 두 분의 말씀을 가운데서 들으면서 느낀 게 비장애인들이 주로 다니고 있는 일반 학교와 장애 학생들이 많이 다니고 있는 특수학교라는 두 학교의 어떤 구분이 있기 때문에 또 생기는 문제는 또 아닌가 생각이 또 들기도 해요. 우리가 자연스럽게 통합하는 환경들이 만들어지게 된다면은 아무 누구나 불편 없이 개인의 특성들이 용인되면서 교실 안에서 각자의 어떤 교육들을 더 받게 될 수 있게 된다면 좋을 텐데, 우리 한솔 씨가 얘기한 것처럼 그런 문제들은 모든 학교에 만약에 점자 도서가 잘 준비가 되어 있고 점자 안내판이 잘 되어 있고 저 같은 경우도 뭐 경사로가 잘 놔져 있고 장애인 화장실, 엘리베이터 이런 게 잘 준비가 돼 있다면 굳이 그렇게 리턴하지 않아도 되는, 또 학급의 친구들이 장애 인식에 대해서도 되게 또 열려 있고 이런 만반의 준비랄까 이런 게 되어 있다면은 장애 학생들이 다시 이렇게 어렵게 되돌아오는 선택은 안 할 수도 있었을 텐데, 발달장애 학생들도 마찬가지고 좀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선생님들 이제 15년 차가 되셨잖아요.
네네네.
저하고 또래 같으신데 그렇게 해서 일찍부터 그렇게 다니셨는데 그렇게 시간이 오랫동안 지나오면서 좀 학교의 변화 과정들, 학생들이 생각하는 장애 인식이나 아니면 학교의 제도 그리고 문화 이런 게 장애 학생들을 위해서 얼마나 좀 달라졌는지를 몸소 체감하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좀 나아졌다고 생각하세요?
확실히 변화는 되고 있는 것 같아요. 15년이라는 시간이 흘렸으니까 뭐 인권이나 뭐 장애에 대한 감수성은 확실히 많이 높아져서 비장애 아이들이 우리 학생들을 뭐 대하는 태도나 아니면 뭐 꼭 이렇게 하면 안 되는 행동들 있잖아요.
음, 음,
그런 것들이나 에티켓 같은 것들은 이제 어느 정도 다 알고 있어서 그런 것들은 잘 알고 잘 지켜주고 있어요. 그리고 뭐 잘 아시겠지만 뭐 인권 교육이라든지 뭐 장애 이해 교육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법적으로 의무적인 시간으로 만들어 놨잖아요.
맞아.
그래서 이런 것들이 계속 뭐 이루어지고 있고 이제 학생들은 그걸 계속 접하고 있고, 그리고 이러한 뭐 사회 시스템으로 인해서 이런 뭐 교육 자료라든지 활동들이 많이 만들어지고 시도되고 있다 보니까 옛날에는 일방적인 그냥 장애 이해였다면 지금은 그래도 장애 인식을 개선한다 또는 뭐 공감의 위치에 간다까지 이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네. 선생님께서는 그러면 특수교육이 앞으로 미래에 어떤 방향으로 나아갔으면 좋겠는지 약간 궁금합니다.
두 가지 정도 생각을 해보자면 학교나 학급들이 뭐 굉장히 많이 생겨나서 학생의 특성과 뭐 상황에 맞게 자기가 원하는 곳에 가까운 곳에 이제 자유롭게 편하게 다녔으면 좋겠고요.
네네. 네.
두 번째로 제가 바라는 거는 모두가 그냥 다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
아,
그래서 이렇게 같이 어우러져서 살아가는 게 뭐 너무나 당연해서 뭐 익숙한 모습들로 나타났으면 좋겠고, 우리 아이들이 뭐 일반 학교에 이제 등교를 하고 뭐 일반 학급 안에서 수업을 듣는 모습이라든지, 그다음에 졸업을 하고 나서 지역사회에서 이제 그냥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가는 모습들이 너무나 당연하고 익숙해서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고 아무도 질문하지 않는 뭐 그런 뭐 너무나 당연한 그런 환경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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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그러면은 오늘 용덕쌤이랑 얘기를 본 내용은 요 정도로 정리를 해보고 저희가 공식 질문이 있어요. 당장 만나 그쵸 한솔 씨, 우리
네.
네.
같이 좀 여쭤봐야 되는데, 자, 우리 용덕쌤에게 장애야, 너 해봤잖아, 너 게스트로 왔어요.
저는 네, 네, 네. 저 오래돼가지고요.
아, 그쵸.
네, 이렇게. 네, 네.
MC는 처음이라. 네.
저도 MC는 처음이라서요.
해볼게요.
네.
네. 자, 하나, 둘, 셋. 용덕쌤에게 장애란?
장애란?
네, 저한테 장애란 뭐 알 수 없는 거예요. 네, 알 수 없는 거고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오.
제가 계속 공부를 하고 뭐 이제 주변 사람들을 만나고 얘기를 해봐도 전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론적으로만 알 수 있는 거지 이제 실제적인 건 잘 모르겠고. 근데 다만 제가 원하는 거는 뭐 그냥 장애라는 단어가 사라졌으면 좋겠고, 근데 그 장애라는 단어라는 뜻이 사실은 나쁜 뜻은 아니잖아요.
네. 네.
거기다 사람을 붙여서 나쁜 게 되겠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최소한 장애가 사람과 연관되어서 사용되는 단어는 안 됐으면 좋겠다.
네. 네.
네, 저는 장애는 저한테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계속 연결이 된다. 특수학교, 특수학급도 없어지는 거를 또 바라고 본인도 은퇴하셔야 되고 또 장애라는 표현도 없어져야. 근데 은퇴가 안 되실 것 같다. 이거 지금 얘기를 들으니까.
은퇴를 하고 싶은, 그러고 보니까 제 꿈이 그렇네요.
네. 아무튼 이렇게 오늘 얘기를 진행을 해봤어요. 네.
네. 저는 오늘 같이 쌤하고 이야기를 하니까 뭔가 따로 나중에 또 밥 먹으면서 그냥 이야기하고 싶을 정도로 뭔가 음성도 편하고.
네, 자주 봐요.
네, 너무 좋아요.
그럼 또 다른 특수교사분들 또 모셔봐야 돼요.
제가 추천하겠습니다.
아, 네.
와우.
여러 명.
은퇴를 바라지 않으시는 분도 계실 수 있어요.
뭐 그럴 수 있죠.
이 일을 계속 쭉쭉 하고 계신 분들이, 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또 더 다양한 분들을 모셔서 얘기를 나눠보겠다는 각오를 전하면서 2022년에도 당장 만나도 통합교육과 통합사회를 위해서 더 열심히 더 많은 분들과 함께 얘기를 나눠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네.
네, 지금까지 장애를 이해하고 싶을 때 당장 만나는 한국장애인개발원과 함께 하고 있고요. 지금까지 저희는 신홍윤 이었습니다.
김한솔,
오늘도 잘 만났습니다.
잘 만났습니다.
만났습니다.
<laughs> 안녕. 여러분, Happy New Year.
안녕.